오랜만에 만나 뵙습니다. 백석암입니다. 자, 지금 이 시간에는요, 음력으로는 5월달이 되는데 윤달이 껴서 한 달이 더 이렇게 턴이 길어졌어요. 근데 제 양력으로는 7월달 운세를 여러분들하고 한번 하나씩 풀어볼까 합니다. 자, 전에도 얘기했듯이 자축인묘로 해가지고 신유술해까지 그래서 12띠를 여러분들한테 7월달 운세 어떤지 이제 하나씩 할게요. 자, 쥐띠, 자해서 쥐띠라고 합니다. 첫 번째 자축인묘로 가니까 쥐띠는 7월달에는 그동안에 좀 힘들었었던 분들, 자영업자 하시는 분들, 또 내가 예체능을 하시는 분들이더라 이런 분들 굉장히 좋은 게 들어왔어요. 화개라는 게 들어왔는데 이거는 뭐라 그럴까, 우리가 이제 좋은 사람들이 나한테 들어온다고도 생각해요. 그리고 결혼하는 친구들 있잖아요. 미혼이신 친구들도 좋은 친구가 이성으로도 들어올 수 있어요. 근데 이게 화개는 뭐냐면은 이성으로만 들어오는 게 아니라 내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동성 간에도 나한테 좋은 친구가 들어온다는 얘기거든요. 그리고 내가 하는 들어와서 내 일을 도와줄 수 있는, 나와 함께 가고 생각과 뜻이 같은 사람이 들어온다든가 이렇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유는 결국은 뭐냐면 쥐띠신 분들은 7월 달에는 좋은 달이에요. 그리고 자영업 하시는 분들은 이제 조금씩 조금씩 나아질 거예요. 제가 누누이 얘기하지만은 내 사주가 내 운세가 좋아도 나라에 국운이 안 좋으면은 이렇게 힘들거든요. 사실은 우리나라 올해가 경자년이었어요. 경자년이면 세금이거든요. 그러니까 소리가 난다고 그래요. 금은 소리가 나요. 아주 예리한 금이거든요, 경자년은. 그래서 이 경자년에는 소리가, 나라가 시끄러워요. 좀 소리도 나고 시끄럽고 전체적으로 예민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경자년에는 나라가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코로나19 때문에 시끄러웠잖아요. 그래서 내 운세가 아무리 좋아도 나라의 국운이 먼저이기 때문에 조금들 힘드셨을 거예요. 아니, 조금이 아니라 많이들 힘들었을 거예요. 근데 7월달 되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는, 근데 완전히 코로나라는 게 끝나지는 않았을 거예요. 제가 얘기를 했던 어느 정도 이제 거의, 아, 이쯤이면 괜찮겠다, 끝날 거다, 끝나겠다 싶어 얘기했던 거 음력 6월달 얘기했었거든, 전에 언젠가. 근데 이제 음력으로는 지금 5월달에 한 달 정도 더 가야 어느 정도 좀 이렇게 수그러지고 좀 날 거예요. 근데 이 예민하게 이 코로나에 대해서 우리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아무것도 못하고 나가지도 움직이지, 이게 아니라 지혜롭게들 행동하시면 돼요. 이거는 내 평생, 이런 옛날에 제가 이게 사실 당이 없었는데 얼마 전부터 당이 생겼어요. 근데 그러더라고 의사 선생님이. 아, 이거 그냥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이지 말고 나하고 평생 가는 친구다라고 생각하고 가래요. 그러니까 이 친구에 대해서 내가 속속들이 잘 알고 나면은 내가 좋은 건 나쁜 거 이렇게 조금씩 피해가면은 이게 나하고 함께 가도 나한테 해가 되지 않는다는 얘기예요. 마찬가지로 코로나19도 나하고 어쩔 수 없이 우리 사회적으로 이게 세계적으로 이 지구 자체가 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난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백신이 나오고 그럴 때까지는 어떻게 하셔야 돼요? 우리가 지혜롭게 내가 함께 가되 내가 지키면서 가면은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죠. 그래서 그렇게들 생각하시면 괜찮을 거예요. 그래서 그동안에 되게 힘들었었던 분들도 쥐띠신 분들은 이달부터는 조금씩 조금씩 활성화가 될 거예요. 그래서 조금 좋은 소식이네요. 쥐띠신 분들한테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소띠이신 분들 말씀드릴게요. 소띠는 이달에는 자, 그동안에도 힘들어 힘들어 이렇게 왔는데 왜 이달에는 이렇게 또 힘들어 이러는데 금전으로 자꾸 나가는 운세고, 또한 그동안에 코로나 때문에 만약에 이런 게 있어요. 내가 뭐를 쉽게 해야 되는데 뭐를 할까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내가 할 게 없어요. 근데 7월달 돼갖고 뭐가 누가 주변에서 뭐 좀 하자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소띠이신 분들은 하시면 손재수라고 딱 그놈이 앞에 와서 딱 당도하고 있어요. 뭐냐면은 이에게 손재수가 들어와 있으면 겹살이 들어와 있으면은 남한테 사기당하라는 운세거든요. 그러니까 이달만큼은 뭘 하신다든가 이런 거 안 하셔야 돼요. 안 하시고 내가 주머니 그냥 딱 자꾸 잠그고 그냥 내가 지금 하시던 거 뭐를 하시든지 간에 조금 더 하셔보시고 또 내가 좀 더 이렇게 시간을 보고 기회를 보고 하셔야 돼요. 소띠신 분들은 이달에는 손재수가 먼저 앞서고 있어요. 그래서 생각지도 않는 돈도 나가야 되고 지출도 돼야 되고 이런 상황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소띠이신 분들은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들 조심들 하시고, 그렇지 않아도 내가 이 코로나19 때문에 그 자영업 하시는 분들도 힘들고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이런 친구들도 봤어요. 이 다 감원은 못하고 조그마한 기업에서 감원은 못하고 반을 이렇게 잘라가지고 격일제로 나가는 이런 것도 제가 봤어요. 그러면은 격일제로 나가면 뭐예요? 내 급여도 격일 그만큼 반이 뚝 잘라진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는 그 대표인 양반은 다 누구는 잘라고 누구는 나오라 할 수 없으니까는 이 식구를 코로나 19를 이렇게 해서 우리 견디자 해가지고 격일제로 나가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는 급여가 반으로 줄다 보니까 얼마나 생활이 어렵겠어요. 그렇지 않아도 그 진짜 상위 몇 프로 말고는 다들 월급 이렇게 타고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흡족하진 않거든요. 그러니까 다 조금씩 조금씩 부족한 상태에서들 다들 허리줄 다 졸라매고 사는데 그나마도 또 이렇게 또 반으로 줄어들으니 얼마나 많이 힘들겠어요. 근데 그거 같이 내가 힘이 들어도 지금은 그런 상황에서도 또 이렇게 소띠신 분들은 금전으로 또 나가는 이런 운세가 돼버렸으니 조심을 하시고, 이달에 내가 에라 모르겠다 얘 그만두고 나 뭐래도 조그마한 김밥집이라도 하나 해야지, 아니면은 내가 하다 못해 세차장이라도 해야지, 남자들 내가 이렇게 하고 살겠어 이렇게 생각들 하시는데 이달에는 소띠신 분들은 절대 하시면 안 돼요. 아셨죠? 내가 이거는 부탁드리는 겁니다. 소띠신 분들은 이달에는 하시면은 그냥 다 돈 까먹는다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아, 아무것도 하면 안 되네요.
뭐 시작을 하면 안 돼.
아, 7월은.
7월은 시작을 하시면 안 돼요. 자, 그렇게 아셨죠? 왜냐하면 손해를 덜 봐야 되니까. 다들 힘든데. 그 다음에 이제 범띠신 분들은 이달에는 뭐가 있느냐. 자, 7월 달에는 관재수가 앞을 서요. 그러니까는 이게 내가 누구한테 잘못을 하고 큰 어떤 사건이 돼서 관재를 해서 경찰서, 법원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에요. 조그만한 하다못해 스티커, 이제 내가 운전을 하면 운전하시는 분들 스티커를 끊어서 내가 모르고 안 내죠. 그러면은 경찰서나 법원에서 이렇게 날라오잖아요. 아이, 저기 스티커 끊겼습니다. 과속했습니다. 아니면은 주정차 잘못됐습니다. 이렇게 날라오는 거, 그것도 관재예요. 그리고 내가 재수 없으려면은 저 솔직한 얘기로 지나가다 누가 막 싸움을 했어요. 그거 가서 옆에서 구경했는데, 아, 옆에서 보셨죠? 와서 참고인으로 좀 한마디 해주세요. 이것도 관재예요. 내 경찰서에 가게 되니까. 그래서 내가 큰 사건이라서 내가 관재에 들어오는 게 아니고 내가 작은 일에도 관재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나는 괜찮게 운전하고 왔는데 뒤에 와서 뭐가 탕 받아요. 그러면은 CCTV, 아니 당신이 좀 늦게 갔잖아. 빨리 스톱했잖아. 뭐 이러면 CCTV가 되면은 경찰하고 와서 그걸 가려달라 하면 그것도 관재예요. 그러니까는 때로는 내가 정말 이 어려운 상황에 내가 그냥 맘먹고 몇십 년 동안 모아놨던 거를 내가 누가 잠깐 빌려달래서 지인이 빌려달래서 그렇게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준다 준다 하면서 안 줘요. 근데 자기는 먹고 쓰고 할 거 다 놀러 다니면서 나는 너무너무 힘든데 나를 돈 줄 생각을 안 하거든. 그래서 내가 그거를 고소소를 하는 것도 내 관재예요. 그러니까 남한테 들어오는 것만 내 관재가 아니고 내가 하는 것도 관재예요. 여러분들 잘 아셨죠? 그래서 범띠이신 분들은 이달은 주는 것도 받는 것도 다 조심을 하시고, 사실 돈이야 없다가도 있고 그렇게 좀 늦게 벌으면 되고 안 쓰면 돼요. 그렇지만 관재수는 그렇지 않잖아요. 법원에 이 법이라는 거는 우리가 지키라고 만들어 놓은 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 관재가 들어오면은 그 법에 따라서 사람이 내 마음대로 움직이는 게 좀 자유롭지 못해요. 관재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 범띠이신 분들 관재수가 들어와 있으니까 다들 조심하세요. 이거 말씀드리는 겁니다.
또한 내가 그렇게 걸려야 되는 어떠한 마지못해서 내가 너무 힘들어서 그동안에 내가 남한테 빌려 좀 썼는데 내가 못 주고 있었는데 그쪽에서 소를 낸다든가 막 이렇게 난리를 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미리 얘기를 하세요. 범띠이신 분들은 조금만 기다려 달라고 미리 사정을 하고 내가 기다려 달라고 해서 이 7월 달은 넘기세요. 넘기시고 나면은 관재로 가는 게 지금 없어지거든요. 그러니까는 내가 왜냐면 지금 그런 사람들 너무 많아요. 왜냐면 조그맣게 자영업자 직장 다니고 내 너무 돈이 부족하니까 사채도 쓸 수도 있고 제3금융에서도 쓸 수도 있고 이렇게 쓴단 말이에요. 근데 내가 갚을 길이 없어요. 근데 경기가 좀 나아질 줄 알았는데 한 달 가고 두 달 가고 석 달 가고 내가 지금 몇 달째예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너무너무 힘들어진 거예요. 그런데 조금 빌렸었던 것이 그 산대만큼 불어났단 말이에요. 근데 난 갚질 못하고 있는데 이걸 갖다가 그쪽에서 고소를 하니 뭐를 하니 소를 하니 막 이렇게 얘기해요. 겁내지 마시고 미리 먼저 연락하시고 내가 형편이 낮으면 분명히 내가 조금씩이라도 이렇게 변상을 하겠다 하시고 이 관재에 휘말리지 마세요. 그러고서 미리 얘기를 하시고 이렇게 딱 얘기를 하시면은 그쪽에서도 미리 얘기하는 사람 있잖아. 뭐라 하진 않아요. 좀 기다려줄 거예요. 왜? 시국이니만큼 너무 힘드니까 좀 기다려줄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게 관재에 휘말리지 마시고 미리미리 그렇게 하세요. 자, 범띠신 분들 아셨죠? 그 다음에 이제 토끼띠입니다. 자, 토끼띠이신 분들은 뭐가 있느냐면 천살이 들어와서 내 몸이 아플 수도 있어요. 내 건강이 안 좋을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동안 그러니까는 내가 어디 가서 무슨 갑자기 내가 무슨 일로 내가 몸이 아파질 수도 있지만 내가 이렇게 건강이 올해는 내가 안 좋다고 이렇게 천살이 들어오고 육해가 들어오면 뭐냐면은 코로나가 저는 걱정이 돼요, 여러분. 토끼띠신 분들은 코로나 좀 항상 주의하시고요. 또 뭐가 있냐면 집안으로 또 상문이 들어올 수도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 내가 아파서 주변에 있는 사람하고 잘 만나지 못하고 힘들어질 수도 있고, 또한 내 부모나 형제나 누가 계시면은 내가 주변으로 내가 이별수가 있어요. 상문으로 이별을 할 수 있어요. 또 연인 간에 이거는 이별을 얘기하는 거거든. 천살은 이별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살아서도 이별이요, 죽어서도 이별이요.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남녀간에 이렇게 내가 남자친구가 있고 여자친구가 있으면은, 자, 토끼띠신 분들은 이번 달에는 서로가 싸움하지 마세요. 좀 싸움할 일 있고 기분 나쁘고 좀 속상할 일이 있어도 조금 내가 양보하세요. 내가 참고 좀 양보하시고 이달만 지나고 나면은 서로가 또 편해지거든요. 근데 이렇게 천살에 들어서 안 좋은 운세에 들어는 뭐가 있냐면은 예민해져요, 서로가. 굉장히 예민해지고 평상시에 같은 얘기를 했던 것도 이상하게 예민하게 받아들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게들 생각을 하시지 말고 좀 마음 차분하게 생각을 하시고, 좀 내가 이달에는 예민하다고 백석암 선생님이 얘기하셨는데 내가 이달에는 그렇게 좀 참아야겠다 이런 생각들 하시고 좀 참으세요. 그래서 이 7월달 한 달만 넘기고 나면은 괜찮아요. 또한 내 집안에 누가 아프신 분이 있다든가 건강으로 부모님들이 안 좋다든가 그러고 토끼띠이신 분들이 내 부모님이 연로하신 분이 계시면은 한 번씩도 체크하세요. 이달에는 몸도 많이 아프실 거고, 그리고 지병으로 많이 앓고 계셨던 분들은 힘들어요. 이달 나기가 7월달 나기가. 그러니까 꼭 체크 한 번씩 하셔야 됩니다. 자손들은 내 부모님이 내가 토끼띠신 분이 있다 그러면은 그동안에 별로 안 좋으셨는데 분명히 이달에는 더 심합니다. 더 안 좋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거 꼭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체크하시고 전화라도 자주자주 하시고 안부라도 자주자주 이렇게 묻고 그러세요. 효도라는 게 딴 게 없습니다. 하루에 한 번씩 못하면은 2, 3일에 한 번씩이라도 안부 한 번씩 안부 전화를 하시고 어떻게 지내셔. 특히나 요즘에는 코로나19 때문에 굉장히 힘들거든요. 연로하신 분들이 걸렸다면은 호흡기 질환이 굉장히 심하답니다. 그러니까는 지탱하시기가 굉장히 힘들대요. 그러니까는 항상 체크하시고 부모님들, 연로하신 부모님들 계시면은 웬만하면 밖에 출입하시지 않게 하시고 집에서 건강 찾으시겠다 항상 보살피세요. 아셨죠? 이래서 토끼띠이신 분들은 뭐가 있느냐면은 건강이나 내 집안으로 내가 운세로 내가 치고 들어오는 그런 형국이에요. 내 몸도 아파요. 그거는. 그러니까 여러분, 그리고 집안으로 토끼 뛰신 분 내가 항상 얘기하는데 7월 달에 누가 집안에 누가 상인할 수 있어요. 집안에. 그러면은 될 수 있으면 안 가셨으면 좋겠어요. 왜 갔다 오시면 꼭 아프거든요. 그렇게 칠하는 형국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셨죠? 이거 다 명심하시고 그렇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갖고 자축 인묘까지 해가지고 내 띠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어요. 어떻게 잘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다음 시간에는 진사오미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 만나뵙겠습니다. 백석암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